볶음밥에 들어가는 당근은 맛있었다. 우리는 방에 들어가서 진실게임도 했다. 자신이 사랑하는 사람도 공개했다. 우와!
야, 죄송해요.
자, 아, 그럼 지언니가 공개를 했구나.
저는 공개 안 했어요.
어, 와, 지연아.
네가 우리를 안 지키겠다고 나도 우리를 안 지키겠어.
<laughs> 아, 여기서부터는 프라이버시 영역이니까 더 이상 질문하지 말자. 지켜주자고, 여기서부터는. 우리 요번 주부터는 또 새롭게 시작할 게 있어. 그거 뭘 할 것 같아? 혹시 엄마한테 스포 당한 사람 있나? 뭐 어떻게 알았어? 엄마가 이야기했어. 아, 너무 좋지. 자, 얘들아 너무 재밌을 것 같지? 선생님이 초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초등학교를 졸업한 육 년 동안 꼬박 일기를 내가 다 썼어. 거의 하루도 빠지지 않고 일기를 다 썼어. 물론 내가 쓰고 싶어서 쓴 게 아니라 우리 엄마가 안 쓰면 때려. 사랑할 수 있는 큰 계기가 됐던 것 같아. 그래서 선생님이 지금부터 너희들에게 뭘 보여줄 거냐면, 어렸을 때 썼던 일기를 여기에 있습니다.
우와, 엄청 낡았다.
자, 거의 조선시대 그런 그런 거의 유물이야.
유물 유물.
선생님이 썼던.
삼십 년대 유물이에요?
삼십 년까지는 안 됐어. 엄밀히 말해서. 그렇게 썼지.
우리끼리예요.
이 일기를 지금부터 한번 열어보자. 야, 그 첫사랑이 그 첫사랑이 아닙니다. 이 내용을 보면 알겠지만 첫사랑, 오늘 저녁 여덟 시에 첫사랑을 보았다. 지금 드라마 이름이었어. <laughs>
아니 그러면 주제를 드라마로 써야 돼.
또 넘겨볼까?
드디어 다 만들었대요.
이때, 이때 드디어 다 만들었나봐. 그것도 내가 만든 게 아니라 삼촌이 만들었다는.
점점 점점
글씨가 왜 커졌을 것 같아?
이거 다 채우려고.
어.
그러니까 아무튼 거기서는 거기서는 글씨가 좀 괜찮은 것 같은데 갑자기 운진아이큐에서 갑자기 외려하며
<laughs> 이제 일 학년에서 좀 레벨을 올려서 이 학년 일기로 가볼게. 어때? 오, 좀 많이 깔끔해졌지, 그지?
야, 나보다 글씨가 좋다.
왜냐하면 옷을 다 벗어서 강혁이네 형 엄마가 거시기를 보았다. <laughs> 거시기라는 표현을 썼어.
이게 선생님, 선생님, 얘네 둘 다 호흡곤란으로 죽을 것 같아요.
왜? 왜 저래?
호흡곤란으로 지금.
또 일기 때문에 터졌어?
방금 방금 그렇게 재미없었다에 제자도 틀렸다면서 둘이 겁나 웃고 있어요.
어. 너네는 완벽했어? 맞춤법? 어? 뭐 이렇게 웃겨?
욕했어요.
내가 욕했다고? 어, 그랬네? <laughs>
어디요? 뭐라고 했는데? 아니, 욕해서 그랬다. 욕해서 그랬다. 떡하니 적혔네.
어, 선생님 진짜 문제가 많았다. 자, 아이콘 일기 다음은 또 어떤 일기를 소개해보냐면 이번엔 만화 일기야. 아마 너희들이 가장 선호하는 일기가 만화 일기가 아닐까 싶은데 이 만화는 네컷 만화로 선생님이 형식을 만들어 놨고요. 자, 하루에 하늘을 세 번 보면 성공한 하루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우리는 하늘을 올려다볼 시간도 없이 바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어요. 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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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기, 시와 일기, 하늘 일기, 하늘 일기, 만화 일기, 만화 일기, 만화 일기, 만화 일기, 만화.
이거 빨리 써도 돼요?
응, 가능. 준민이는 언제 시작할 거야? 어, 십 분 이상 걸릴 것 같아. 어, 일어서도 돼, 준민아. 밖에서 창문 밖으로 창문 열고 봐도 돼.
잠깐만, 그거 너무 무서워요. 일어서. 저 이거 되게 잘하는 것 같죠?
너 그림 그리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구나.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또 그렇게 싫어하지는 않아요. 헤어지자 말해요. 와!
영상에 나와 있듯 나는 초등학생 시절 어머니의 강압으로 만 육 년간 일기를 썼었다. 강압적으로 이루어지긴 했지만 덕분에 이십여 년이 지난 지금 삼십여 권의 일기장과 꽤 단단한 멘탈을 갖게 되었다. 강제로 일기를 쓰게 시킬 생각은 없다. 그저 반 아이들이 재밌게 일기를 시도해 볼 수 있도록 돕는 게 내 역할이라고 생각한다.
궁금해요.
지안이 쌤, 쌤
이제 궁금해요.
어?
오면은 가져가시게 내가 냅둘게 이랬어요. 안 그랬어요?
아 잠깐만, 이거 내 이름 들어가 있잖아. 이거 바로 같이잖아.
오늘은 기다리고 기다리던 파자마 파티 날이다. 우리는 지연이 집에서 만나기로 해서 지연이 집으로 갔다. 그 파티에 눈치 없이 내 여동생도 함께했다.
지당이.
동생이 눈치가 없었나봐요. 우리는 만나자마자 게임을 했다. 그리고 우리는 지연이 아버님께서 해주신 스팸 볶음밥을 먹었다.
아, 맛있겠다.
정말 맛있었다.
진짜 맛있어. 스팸 가득.
내가 당근을 싫어하는데도 볶음밥에 들어가는 당근은 맛있었다. 우리는 방에 들어가서 진실 게임도 했다. 자신이 사랑하는 사람도 공개했다. 우와!
지안이 좋아하는 사람.
자,
아니, 저는 공개 안 했어요.
지안이.
아, 그럼 지연이가 공개를 했구나. 어, 와, 지연아.
네가 우리를 안 지키겠다고 나도 우리를 안 지키겠어.
<laughs> 아, 여기서부터는 프라이버시 영역이니까 더 이상 질문하지 말자. 지켜주자고, 여기서부터는. 일기를 오늘부터 본격적으로 쓰는데 학교에서 일기를 쓸 거고 이 일기장은 이제 집에 가져가지 말고, 집에 가져가 봐야 어차피 엄마가 보니까 솔직하게 쓸 수 있어 없어? 없어. 거기다가 일기장에다가 가끔 뭐 엄마 아빠 뒷담화도 쓰고 해야 되는데. 아니야?
엄마 기분이 나빠요.
맞아요. 누구야 누구야?
저 어제 엄마
집 그러니까 예를 들어 희재가 어제 엄마한테 혼났는데 엄마한테 혼나서 엄마 속으로 욕했어 안 했어?
아니요.
어, 어, <laughs>
절대 안 했어요. 저는 엄마를 사랑하기 때문에.
엄마 아빠 눈치를 보지 않기 위해서 솔직하게 쓰기 위해서 학교에서 일기를 쓸 거고요. 두 번째, 또 학교에서 쓰는 이유가 마치 숙제처럼 대충 치워낸다라는 느낌으로 일기를 쓰는 게 아니라 내 스스로에 대한 반성의 시간을 갖기 위해서 쓰는 거기 때문에 학교에서 쓸 거예요. 일기는 나 자신만 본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첫째도 둘째도 셋째도 솔직하게 써야 돼요. 이걸 솔직하지 않으면 나 자신을 속이는 일밖에 되지 않아. 일기 아니라 내 욕을 써도 돼, 진짜로. 내 욕 쓸 거야?
네.
내 욕 누구야?
선생님 아니요.
멋있다고 한다. 짜증난다.
뭐? 어제 연습했잖아. 다양한 형태, 양식의 일기. 저 형태가 정해져 있지 않아. 쓰는 모습을 촬영하는 거지 글씨를 찍진 않을 거야. 걱정하지 마요.
네.
아마 집에서 저녁에 자기 전에 쓰는 것보다 지금 쓰는 게 훨씬 집중력이 잘 되고 쓸 말이 많을 거야, 오히려.
근데 만약 학교에서 선생님 몰래 욕을 했는데 그걸 쓰면 그걸 선생님이 보시고.
아, 괜찮아요. 이거는 어떠한 면죄부도 다 받을 수 있어요. 학교에서 잘못된 행동을 했는데 일기에 있는 걸 선생님이 지나가다 확인했다? 그걸로 책임을 묻지 않겠습니다. 진짜로. 그만큼 솔직하게 써야 된다는 거야.
어, 잠깐만요. 안 찍으신다면서요?
안 나와요. 걱정하지 마. 안 나와.
아니 선생님.
이 화질이 구려서 안 나와.
진짜 완전히
어, 진짜로. 어, 속마음 그대로 써도 돼요.
진짜요?
아, 내 욕을 써도 된다니까, 진짜로.
아, 진짜 진짜 정말 그대로 써도 되는 거예요?
어. 어, 진짜로. 아,
진짜죠?
왜 엄마 욕 쓰고 있니 혹시? <laughs> 진짜 솔직해야 돼. 그래야 자기 반성이 일어날 수 있어, 일기는. 외모 체크하면 안 돼?
지금 일기 쓰고 있는 너희들의 모습을 이렇게 잘 담아두었다가 나중에 훗날 한번 확인해봐. 우리의 역사적인 첫 일기 쓰는 날이야 오늘이.
근데 근데 음 그런 습관이
어, 어 충분해.
아, 근데 더 써야 돼요.
생겼어요.
응.
막 그런 건 없는 거죠.
어, 몇 줄 제한 이런 거 없어요. 이거는 자기 자유. 선생님이 너희들에게 요구하는 건 오로지 단 하나. 솔직해라. 왜냐면 그 솔직함이 너희들의 성장을 낳을 테니까. 야, 지우 뭐 이렇게 빼곡하게 썼냐? 궁금하다.
어.
근데 보니까 서현이도 빼곡하게 써나가고 있네.
어, 부러워요.
야, 오, 은우.
덮었는데?
아니 선생님.
육 학년 끝나고는 봐도 돼요.
아, 그래? 잘생겼다고?
아니요.
못생겼다고?
네.
네.
뭐?
선생님 잘 못.
잘 못생겼다고?
아니 아니.
잘 못생긴 건 무슨 뜻이야?
잘못생겼다고.
얼굴이 잘못됐다는 거야?
육 학년 끝나고.
육 학년 끝나고?
끝나고 아니야, 그렇게 선생님한테 그리고 도망쳐.
아, 그래? 우리 반은 이천이십오 년 사월 알림장을 쓰는 대신 학교에서 매일 일기를 쓰기로 했다. 일기를 쓰는 이 모든 과정이 우리 반 아이들의 성장에 좋은 밑거름이 될 거라 기대해 본다.
아니 잠깐만요.
뺐으니까 점점 숨기게 되잖아요.
에, 카메라 끌 테니까 나만 읽을 수 있나?
아니요.
아니지?
여긴 저의 저의 비밀은 없는데 다른 친구의 비밀이 있어요.
선생님이 저희한테 이러셨다.
어, 누구야? 누구, 누구 비밀이야?
아연이요.
아연이의 비밀이야?
오.
나도 아연인데. 나도 아연인데.
아연이랑 아연이랑 저번에 진실 게임을 했는데
좋아하는 사람. 끝.